2024년 부동산 시장 전망은 다양한 요인에 따라 지역별로 다른 흐름을 보이겠지만 전반적으로 서울을 중심으로 한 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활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주요 지역에서는 가격 상승도 이어질 것으로 분석됩니다. 아래는 2023년 3분기부터 2024년 1분까지 KB부동산 주간 KB아파트 시장 동향 그래프입니다. 3월 첫 주만 놓고 보면 전국 아파트 매매가는 0.04% 하락했고 전세가는 0.05% 상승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가는 0.04% 하락, 전세가는 0.11% 상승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매매가가 0.03% 하락한 반면 전세가는 0.07% 상승했습니다. 수도권의 매매가는 0.03% 하락했습니다. 인천을 제외한 5개 광역시는 0.07% 하락했습니다. 서울의 전세 가격은 0.11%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인천을 제외한 5개 광역시는 0.02% 하락했습니다. 대전 0.06%, 울산 0.05%는 상승했고 광주 마이너스 0.01%, 부산 마이너스 0.04%, 대구 마이너스 0.08%는 하락했습니다. 매매는 수도권, 지방광역시 모두 하락했으나 전세의 경우 수도권은 계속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지방광역시는 조정 중입니다. 이 추세가 이어진다면 수도권은 매매 시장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에서는 수요 차별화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다주택 전략보다는 똘똘한 한 채 투자 현상이 발생하는 분위기입니다. 서울 접근성이 좋거나 좋아지는 지역, 특히 경기 남부는 고용 증가와 교통망 개선 영향으로 최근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진 것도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서울 접근성이 낮거나 일자리 추가 창출이 없는 수도권 지역은 매수세가 위축되는 흐름입니다. 서울의 공급량이 부족하다 보니 수요층은 서울 이외 지역까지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때문에 수도권은 올해 기회의 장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경기도는 서울과 인접하며 교통, 교육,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지역이 많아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지역도 있는 만큼 알짜를 구분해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신도시 및 개발 예정 지역은 장기적으로 무조건 주목해야 합니다. 정부나 지자체의 신도시 개발 계획이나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 뉴스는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신도시 지역은 인프라 개선이 될수록 미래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둘째, 교통망 확장 지역도 주목해야 합니다. GTX는 물론 8호선, 신안산선 등 신규 지하철 노선 등 교통망 확장이 예정된 지역은 향후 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학생 인구가 줄어들고 있더라도 교육 인프라가 잘 갖춰진 지역을 선택하길 제안합니다. 인구가 감소해도 학군이 우수한 지역은 거주 수요가 높기 때문입니다.
주목할 지역을 정리했으니 어떻게 분석하고 접근하면 되는지 살펴보면 2022년부터 2023년 경기도는 미분양 아파트가 증가했다. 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미분양 아파트 입지 중 위에서 설명한 세 가지에 해당되는 지역이 있다면 좋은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시각 대신 장기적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은 단기적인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일일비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해야 합니다. 인구 증가 및 경제 성장 등 거시 경제 요인을 고려하면 단기적인 등락에 덜 신경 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정책을 수시로 모니터링하길 제안합니다. 경기도는 부동산 정책이 시장에 큰 영향을 줍니다. 정책 변화를 지속적으로 지켜보며 투자 전략을 조정해야 합니다. 특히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의 실행 시기와 내용에는 반드시 촉을 세우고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포인트를 고려해 전략적으로 접근한다면 2024년 경기도 아파트 투자가 훨씬 수월할 것입니다. 인천 아파트 시장도 간단히 정리해보면 인천은 서울 부동산 시장과 유사한 추세로 아파트 매매 시세가 소폭 상승 후 다시 하락하고 있다. 전세 시세는 하락폭이 둔화했습니다. 인천은 2022년부터 2023년에 수요 대비 입주 물량이 많았으나 2024년과 2025년에는 줄어들 예정입니다. 2026년 이후부터는 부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천 아파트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물량 과다로 인한 가격 하락 압력이 있었으나 장기적으로는 신도시 개발 계획 등으로 인한 수요 증가가 생길 수 있습니다. 2024년 인천에서 아파트 투자를 할 계획이라면 송도, 검단 지역 몇몇 단지들이 주목할 만한 곳으로 보입니다. 인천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과 물량 조정 기간을 고려할 때 분양권 및 신축 위주로 시장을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디 2024년 수도권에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길 기대합니다.